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정민튜브 정민입니다. 그리고
슬빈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저희가 웃음 참기 챌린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웃음 참기를 하기 전에 수빈이가 지금 팬티를 입고 나와가지고 수빈이가 이제 바지를 입고 나온다고 하는데요.
No, God, please, no!
그래가지고 오늘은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o! No! No!
저희는 웃음 참기 어떻게 할 거냐면요. 저희가 웃음 참기를 할 때 아 맞다. 일단은 세 판으로 나는 할 거예요. 일단 수빈이 먼저 웃기게 하면 저는 안 웃으면 저는 1점을 따는 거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3점까지 따면 이제 이기는 겁니다. 3선 2선승제입니다. 그래가지고 바로 이제 웃음 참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빈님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웃음 참기. 수빈님, 일단은 수빈님한테 먼저 가져줄게요.
네.
일단은 수빈님 먼저, 일단 가위바위보 그저 진 사람이 먼저 웃기게 하는데요. 안 웃는 사람이, 안 웃는 사람이, 그만하세요.
더듬더듬 하지 마세요, 자꾸. 네.
안 웃는 사람이 이제 1점을 가져가는 거고, 그렇게 해가지고 세 판인데, 두 점을 먼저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같은데?
가위가위보.
제가 이겼네요.
아, 그럼 제가 먼저 해야 되겠네.
웃기세요. 저를 웃겨요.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도 제가 웃긴 걸 한번 참아보세요.
What the fuck?
This
Is Sparta! What the fuck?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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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웃었네요. 그럼 이제 수빈이가 1점을 가져가는 거고요. 이제 수빈님.
뭐요? 이제 웃겨요, 어때요?
응.
What the fuck?
안 웃기네.
그러면 1점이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Sparta! Monkey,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monkey magic, monkey magic, monkey magic, monkey magic, monkey magic.
수빈이 좀 웃었죠?
<laughs> 이게 근데 이빨 안 보였잖아요.
응?
이빨 안 보였잖아요.
이빨 그것 때문에 지금 이긴 겁니까? 웃은 건데.
그래가지고 2선승제로 제가 이겼습니다.
웃으면 안 되죠.
이렇게 빨리 끄는 줄 몰랐는데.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된 거 일단은 세빈님 장난감부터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의 장난감이요? 네, 저의 장난감. 이런 거, 인형 같은 거. 오, 바꿨어요. 이런 거. 미니인가? 미니예요, 이런 거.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거 옛날에 쓰레기장에 죽었던 거, 요거요. 하고 알림 장난감 아빠가 사줘.
네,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찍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도 마크 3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알림도 눌러주세요! 네, 영상 하나 찍어.
그러면 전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